안녕하세요. 남명숙 일상입니다. 오늘은 음력으로 일월 십사일 <laughs> 여름날입니다. 아, 걸어서 집에서부터 걸어서 오는데 여기 지장사 사, 절이 이제 보여요. 어, 날씨가 좋아서 걷는데 땀이 나갖고 <laughs> 저기 절 노란 거 보이죠? 이게 저기 <laughs> 지장보살님들 모시는 법당인데요. 아직은 바짝 안 가니까 이렇게 어, 지장사 산세가 좋고 조용하고 <laughs> 난로를 피니까 연기가 모락모락 나네요. 아, 실방도 켜버릇 해야 되는데 실방을 안 켜버릇 해갖고 이게 습관이 잘 안 되네요. 여기는 <clears throat> 지장사 <laughs> 무료 다방입니다. 여름에는 에어컨을 켜놔서 따뜻하고 시원하고요. 겨울에는 난로를 펴놔서 따뜻하게 무료로 차 마실 수 있는 그런 무료 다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장사 올라가는 입구의 주변입니다. 여기는 지장사 차 오르는 길이고요. 여기는 지장사 지정 주차장입니다. 지장사, 지장사. 오늘 저는 일 년, 일 년 등 다루려고 왔어요. 어, 보이죠? 여기는 이천이십오 년 마이진 전국 투어 콘서트 <laughs> 이런 게 있습니다. 예매 문의는 전화번호 <laughs> 마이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